개고생하고서 내가 안 한다고. 씨. 퓨전을 살지는 모르겠어. 복합기가 아닌 것 같다고. 나 이거 못 쓰겠다고. 저기 저 웰거 쓴다고. 일반으로 간다고.
이제 인터뷰를 시작하면 지금까지 사용하신 바이오가 뭐가 있으신지 좀 알려주세요. 바이오부터 쓰신 거잖아요.
예, 아니지요.
그러면은
구형 바이오. 내가 그 1세대 1세대 이거 칼날 이거.
작두식?
응.
아,
그때 개고생하고서 내가 안 한다고. 씨. 내가 15년 전인가? 우리 딸내미 기 나흘 해니까 15년이구나. 처음에 나왔던 1세대 바이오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아이바이오 1세대, 아이바이오 2세대, 그 다음에 지금 아이바이오 플러스까지 4세대. 지금 15년째 쓴 거네. 그러니까 바이오만. 나는 아이바이오, 그러고 보니까 아이바이오 산 증인이야, 내가 보니까. 어?
1세대 바이오 쓰실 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?
아유, 다 힘들었지. 그때는 완전히 그 칼날 진짜 랩 자르는 것도 작두식이라 오류 되게 엄청 많이 났었고, 그때는 지금은 밑판이 내려가니까, 그때는 막히면은 밑판이 안 내려가니까 그것도 힘들었고, 그래서 막히면은 그냥 내려가서 역회전을 돌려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그게 또 되게 힘들었고.
그렇게 힘들었는데도 아이 바이오로 처음에 바꾸신 이유가 뭐가 있으실까요?
개인적인 얘기인데 그건 얘기해도 되나? 그건 편집해. 우리 김 사장이 내가 나 이제 이거 복합기가 아닌 것 같다고, 나 이거 못 쓰겠다고, 저기 저 웰거 쓴다고, 일반으로 간다고. 그때 밑판 뚝 떨어지는 게 나왔다고, 아이바이오 밑판 뚝 떨어지는 게 나왔다고 잠깐 꼬시는 거야. <laughs> 해시라고. 그래갖고는 아유, 속는 집 한번 해보자 했더니 어우, 말이 바이오지 차원이 좀 많이 틀려졌더라고. 좋더라고. 그래서
밑판 장치 때문에 아이바이오가
밑판 장치도 그렇고, 옛날에 그 랩 자르는 건 작두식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이런 식이잖아. 이렇게 지금 이런 식이니까 에러 거의 없고 하니까 가볍고, 일단 가벼우니까 이제 올해도 지금 곳이 처음에 할 때 비가 많이 와갖고는 남들 그 짜는 기계에 못 들어가고 뭐 하고 할 때 나는 설렁설렁 그나마 좀 그래도 들어갈 수 있게끔 한 논 쫓아다니면서 작업해갖고는 많이 했지. 다른 퓨전이나 베일팩이나 복합기 갖고 있는 사람들은 나보고 부러워했지. 그런 거 보고서. 왜냐면 해마다 한 3, 4년 날씨가 좋았거든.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마다 날씨가 좋을 줄 알고 무게 생각도 안 하고 퓨전, 베일팩 뭐 이렇게 그래서 생각을 했는데, 나는 이 무게도 그렇고 내가 하는 작업지가 토질 문제도 있지만 진입로 들어가고 되는 거 협소한 것도 있고 경사가 좀 급경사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고려해서 이걸 쓰다 보니까 이게 물론 그 퓨전이나 베일팩보다 느리지. 느린데 나름대로 이거 15년 정도 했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서는 뭐 그렇게 난 느린 거 모르겠다고. 그래도 하루에 꼭 300개 찍고 들어가니까, 300개 꼭 찍고 들어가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해에 한 뭐 그래도 적은 게 하는 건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한 해 많은 게 하는데 이걸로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웃을 거야. 근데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냥 쓰는 거고, 협소해서 뭐 빠져서 들어가는데 논 들어가기도 힘들고 막 그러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서, 어떤 사람은 이 아이바이오하고 베일팩하고 같이 갖고 있다든지 아이바이오하고 퓨전하고 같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나도 이제 베일팩을 하나 구입하려고 생각 중인데 베일팩을 살지 퓨전을 살지는 모르겠어. <laughs>
네, 협박하실 건데? <laughs> 내 끼는 거는 안 힘드세요?
아유, 예전에 비해서는 쉬운 거지. 예전에는 이렇게 올렸는데 이렇게. 지금 이거 얼마나 편해. 이 정도는 뭐 굉장히 편한 거지. 그냥 어깨에 한번 딱 들쳐매고 그냥 끼기만 하면 되는 건데 뭐. 다 똑같잖아 이런 거는. 복합기는 퓨전이나 베일팩이나. 옛날 바이오, 아이바이오들은 세워서 껴야 되니까 그게 힘들었지. 이거는 홀딩이 되니까 쉽지. 아, 옛날에는 진짜 내 이거 한번 끼고 나면 그냥 진땀 나서 오죽하면 아우 이거 막 끼는 알바 데리고 다니까 싶었다니까. 가벼우니까 끌고 나오면 나온다고. 이게 그 아이바이오의 장점. 가볍잖아. 가벼우니까. 웬만한 일반 거하고 비슷할걸, 무게가? 웬만한 일반 베일러하고 비슷할 거야. 그리고 일반 베일러보다 이게 만약에 알만 까고 다니면 이게 더 빨라. 일반 베일러는 문짝이 다 열려야 되는데 이건 반만 열려도 밑판까지 다 같이 열리니까 반만 열려도 빠르지.
wrapping을 안 하고 그냥 다니면요?
예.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거 이걸로 하고 뒤에 내핑기가 쫓아다니면서 하더라고.
아유, 나도 이게 내 반식으로 하면 편하지. 근데 복각기 쓰는 사람들이 왜 그러겠어? 자기가 힘들어도 기계가 말썽 부리는 것도 있겠지만 사람이 말썽 부린다. 이 내일이니까 아유 힘들어도 하는 거지만 같이 일해주는 사람들이 어디 내만 같이 하나? 술 먹고 제끼고 뭐 한다고 제끼고 그러니까 그거 하고, 그리고 지금도 그렇지만 사람 쓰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일반을 쓰고 내 핑계 쓰면 쫓아다니면서 하면 빠르겠지. 근데 혼자 하기에는 이 복각기가 최고고.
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혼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일반 baler로 baler 작업 먼저 다 해놓고 다시 또 기계 놓고 가서 wrapping 끌고 와서 wrapping기 작업하는 게 더 빠르다.
예. 어, 어, 어. 아, 그래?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일반 baler를 하고 난 다음에 wrapping을 한다는 거는 wrapping하는 것도 은근히 시간 많이 걸리고, 대부분 wrapping하는 게 다 뒤에 달려 있단 말이야, wrapping기가. 아, 암만 저게 나도 이거 저 복각기 쓰면서 처음에는 지금은 이제 많이 안 쳐다보고 뒤에 뭐 카메라 있고 뭐 거울 있으니까 그건 쳐다보고 그랬는데, 얘도 옛날에 처음에는 막 뒤돌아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목 디스크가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wrapping기 하는 사람들은 뭐 더더욱 뭐 앞에다 wrapping기 달고 다니면 지금 모르나 아닌 이상 뒤로 돌아보면서 빠꾸에서 그 랩 치우고 뭐 하고 하면 아유, 그 쉬운 게 아니고. 그리고 바로 지금 묶었어. 그렇게 얘기하면 여기 묶었어. 막 한 100개 묶었어. 자, 이제 wrapping 해놔야지. wrapping기 하고 딱 오는데 어머, 비와. 그럼 뭐 헛수고지 뭘. 다 장단점이 있는 거니까. 뭐 사람들이 뭐 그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그걸 그러면은 그 기계를, 그렇지, 한 트랙터 하나 갖고 일반 대고 뛰었다가 wrapping기 달린 거 아니야. 그럴 것 같으면 <laughs> 뭐하러 그거야. 그냥 이걸로 하면 되지. 이걸로 하면 뛰었다 붙였다 할 것도. 나는 이것만 해서 그런지 붙박이야. 그냥 우리 얘 암놈, 우리 흰놈 암놈하고서 결혼시켜 놓으면 나는 끝이야. 뭐 뛰었다 붙였다 안 해요.
트랙터 얘기하셨는데 기존에 사용하시던 게 7250이셨죠?
예. 630.
아, TTV 630.
TTV 630.
그리고 지금 사용하시는 게 6205 워리어.
어디야. 나는 이 black edition인지 뭔지 나는 뭐 이런 거 신경도 안 쓰는데.
운 좋게 어떻게 이게 걸렸네. 트랙터가 이거 하나밖에 없다 그랬잖아요. 에? 전에는 225마력 했는데 지금 205마력으로 내려왔는데, 근데 나쁘지 않네. <laughs> 그 8년 됐다가 8년 된 거를 바꾸니까 쉽게 차로 따지면은 8년 전 차하고 지금 차하고 틀린 것처럼, 난 트랙터가 별 발전이 없을 줄 알았더니 어휴, 승차감이고 지금 소음이고 되게 좋네. 뭐 이렇게 편리하게 다 만들어놔서 좋네. 그리고 일단은 뽀대가 나네. <laughs> 검은 사람들이 검고 뭐해고서 좀 이쁘니까 쳐다보긴 쳐다보네 계속. 이뻐 하여간. 뭐 외관도 그렇고 내향도 내부도 그렇고. 내가 원래 일할 때 모자 같은 거 절대 안 쓰는데 이 썬팅을 안 하니까 모자를 안 쓸 수가 없는 거야. 썬팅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너무 더워. 지금 내가 no로 해놨잖아. 너무 더워. 아, 단점 있다. 왜 라디오가 없어? 거울도 없어.
그렇네.
나 거울 없어서 이거 갖고 다니잖아 이렇게. <laughs>
라디오가
어? 라디오도 없고 거울도 없고. 거울 하나 좀 달아주면 어디냐고. 이게 꼭 뒤만 보는 게 아니라 탄 사람들도 본다고. 막 이렇게 만지고 뭐 얼굴에 뭐 묻은 게 없나 이렇게 보는데 없어.
그러고 보니까 반대편 얼굴에 뭐가 묻혔네.
그거 봐. 이래서 갖고 다녀야 되니까.
<laughs> 네.
응.
그쪽은 안 찍혔어요.
<laughs> 근데 왜,
이게 제일 단점이 PTO를 꺼야 되는 거를 사람들이 많이 이게 안 좋은 걸로 단점을 얘기하시는데요. 네.
요즘 PTO 뭐 끄는 거 어렵나? 요즘은 다 좋은 트랙터들이 업그레이드 많이 돼갖고서는 버튼 하나 하면 되는 거를. 옛날에 뭐 LS 같은 거 뭐 PTO가 요거 뭐 껐다 켰다 했는데 이게 단추식으로 이렇게 되니까 있는지만, 요즘에 LS 신형도 그렇고 요즘 모든 대형들 100마력, 100 한 50마력, 60마력 되는 이것들은 대부분 이런 버튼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 뭐 PTO를 껐다 켰다 하는 걸 어려워하면은 뭐
100마력대 갖고 계시는 분들이 쓰신다고 생각하셨을 때는요.
그때는 이런 식으로 단추식으로 나오는 기계 기종이면 괜찮은데, 뭐 버튼이 아니라 뭐 이렇게 크게 뭐 눌렀다가 뺐다가 해놓은 그런 거면 좀 번거롭겠죠.
네.
나도 옛날에 LS 거 눌렀다 켰다 하는 건 아우 번거롭더라고. 이게 능률이라는 게 사람이 이 트랙터에서 내릴 일이 없어야 돼. 지금처럼 내 깔면서 내리려고 내비나 네트 갈 때, 칼날 갈 때, 뭐 이럴 때 내려야 되는데, 뭐 다른 걸로 해서 내리면은 시간이 잠깐만 저기 때문에 다른 그 기계들도 뭐 고장이 없다고, 특히 뭐 베일백은 좀 고장이 없다고 하더라고. 세팅할 거 아예 고장이 없다 그러는데 아이바이오는 좀 세팅 좀 해야 된다고 막 그러는데, 모르겠어. 나는 뭐 기계 복을 타고났는지 어쩐지 모르겠어. 그냥 내가 또 기계를 오래 알고 하니까 소리만 들어도 이제 15년 정도 되니까 소리만 들어도 뭐가 나갔나 뭐 대충 뭐 했나 그런 걸 알기 때문에, 그리고 뭐가 잘 나가니까 소모품으로 뭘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. 그리고 요즘에 체인도 뭐 옛날에 구형 바이오하고는 또 완전히 차원이 들려서 지금 100번 체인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가성비도 좋아진 거지. 내가 하루에 한 10,000개 정도 하는데 10,000개 쓰고 체인 가니까, 그러니까 이제 시작하기 전에 체인 갈고 끝나면은 이제 다시 시작하기 전에 체인 갈고 시작을 하니까, 그러면은 문제가 없으니까. 그러면은 아마 일반인들이 만약에 이 3,000개 4,000개 한다면은 몇 년을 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체인이 굵어서 나쁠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.
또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명성 지금 15년 거래하셨다 그랬잖아요.
예, 예.
타에서 한 번도 거래 안 하시고.
못했지.
네. <laughs> 15년 동안 명성 거만 쓰시는 이유가 뭐가 제일 큰 이유가 되실까요?
<laughs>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인간관계라는 게 있고, 뭐 사람 성격마다 틀리겠지만 나는 한번 그 맺은 인연 그렇게 막 쉽게 바꾸는 스타일이 아니라, 근데 뭐 인연이 있는데 그 인연 맺은 사람하고 관계가 나빠지지 않은 이상은 뭐 굳이 뭐 저기고, 명성이냐 뭐 다른 회사냐 뭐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. 여기 명성은 그래도 나름대로 거기 갔다 온 사람들 얘기하는 거 보면 AS가 여기가 그나마 빨리빨리 잘 해주고 신속하게 잘 해주고 내 것처럼 해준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걸로 가기가 겁나는 거야 나는. 그쪽은 뭐 <laughs> 좀 AS가 쪽으로 조금 저기 한다고 하니까. 그래서 그리고 뭐 크게 쓰는데 불편 없고, 그것도 베일러만 했다가 했는데 트랙터까지 샀더니 트랙터 지금 두 대째 바꿨더니 아주 뭐 VVIP, 전에도 VVIP라 했는데 지금 VVVIP 되어서 더 잘해주겠지 뭐. 그래서 명성과의 인연을 무시 못하겠는 거야. 한번 가족은 가족인 거지 뭘. 옛말에 그러잖아요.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 <laughs> 그런 거와 똑같은 거지. 한번 인연이면 가는 거예요. 보면 막 오크한테 막 당할 때, 반지장에서 저 언덕에서 말 타고 막 말 타고 막 기사들이 엄청 막 내려오는 거야. 아, 내가 딱 올라가면은 아, 그런 기분. 이거 타고 나가면은 그 흑마 타고 갔는데, 흑마 타고 막 이런 언덕 내려갈 때 막 사람들이 옆에 지나간 사람들이 표정이 오 이렇게 놀라니까 와, 트랙터가 뽀대가 나긴 나는구나 생각이 들어.
제왕이 된 기분이요?
<laughs>